버터 느낌 말고 잼 느낌으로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발라가지고 전체 코팅하듯이 구우시면 훨씬 더 진짜 정말 강추, 훨씬 더 맛있게 먹을 수 있거든요. 안녕하세요, 요주방이에요. 오늘 간식은 너무 간단해서 소개해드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좀 했었는데요. 보신 분들마다 너무 맛있다고 하시더라고요. 흑당 토스트 지금 많이 나와 있잖아요. 근데 생각보다 버터가 너무 많이 발려서 좀 진득해질 때도 있고 설탕이 좀 서걱서걱거리는 느낌도 있어가지고 방법이 없을까 고민하다가 조금 업그레이드하는 흑당 토스트라고 할 수 있어요. 간단해요. 너무 간단해요. 준비할 것도 많이 없어요. 흑당, 버터, 식빵, 그리고 제 나이에는 꼭 필요한 핸드블렌더, 요것만 있으면 오늘 요리는 아주 쉽게 만들 수 있어요. 일단 흑당 100g, 버터 100g 1:1 비율로 넣어주시면 되고요. 계피가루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계피가루 첨가해 주시면 되시고 소금 조금만 넣어주시면 되세요. 바로 시작해 볼게요. 일단 우선 이 버터를 녹여주셔야 되거든요. 랩을 씌우셔서 구멍 뻥뻥뻥 뚫어주시고 전자레인지에 1분. 지금 이거 실온에 둔 상태여서 전자레인지 1분만 돌리면 될 것 같은데 바로 냉장고에서 꺼내셨다면 1분 30초 정도 돌리셔야 될 것 같아요. 저는 1분 돌리고 올게요. 자, 이렇게 1분 돌리니까 이렇게 물처럼 다 변했어요. 완전히 녹았어요, 버터가. 보이시죠? 버터 완전히 녹았죠? 이 상태로 흑당 100g 넣고 섞어주세요. 이렇게 섞어주세요. 좀 대충 섞으셔도 돼요. 대충 섞었다가 이거 잘 안 섞이거든요. 당황하지 마시고 소금 조금 넣어주시고 상태에서 계피가루 넣어주시면 되세요. 지금 설탕이 보시면 전혀 안 녹은 상태거든요. 녹지 않은 상태로 떼서 전자레인지에 다시 랩 덮어서 딱 30초만 더 돌릴게요. 자, 아직도 분리된 상태지만 약간 설탕이 녹았는 거 보이시죠? 요때 이제 핸드블렌더로 돌릴게요. 자, 다 됐어요. 보이시나요? 저희 어렸을 때 먹던 카라멜 있잖아요. 카라멜이 완전히 녹았는 상태, 버터하고 설탕하고 흑당하고 완전히 분리가 되지 않고 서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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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 없이 완전히 잼처럼, 잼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됐어요. 카라멜 잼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됐거든요. 훨씬 더 발림도 좋고 나중에 먹었을 때 바삭도 한데 바삭 쫀득? 바삭 쫀득한 맛이 좋더라고요. 이렇게 해주니까 흑당 토스트가 조금 더 고급지게 업그레이드된 맛으로 먹을 수 있었어요. 이제 식빵을 준비해 주시고요. 저는 조금이라도 건강해 보려고 호밀 식빵이에요. 식빵에 이렇게 한쪽 면에다가 얇게 너무 많이 바르시면 이렇게 버터가 들어갔기 때문에 느끼해질 수도 있고 구울 때 버터가 흥건히 적셔질 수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러면 맛이 없어요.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싹 표면을 싹 코팅해 주듯이만 이렇게 해놓으면 나중에 버터랑 흑당이랑 분리가 안 되거든요. 분리가 되지 않은 상태로 계속 있어요. 실온에 두시고 발라서 드시면 되시고요. 냉장고에 보관하실 거면 냉장고에 보관해 놓고 분리되지 않은 상태에서 그대로 굽거든요. 그걸 다시 실온에 놔두면 다시 또 이 상태가 되거든요. 그래서 또 그렇게 계속 사용하시면 되세요. 제가 보면 이게 어제 제가 만들어 놓은 흑당 토스트 잼이거든요. 흑당잼, 흑당잼이라고 해도 되겠다. 흑당잼이거든요. 이거 실온에 놔두고 오늘 아침에 실온에 놔두고 또 발라서 구웠거든요. 이 상태 그대로예요. 냉장고에 넣으셨다가 실온에 두고 다시 이 상태 그대로 또 발라 드시면 되니까 좀 많이 만드셔서 놔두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 바른 상태에서 후라이팬에 구워주셔도 되고 나중에 에어프라이기에 구우셔도 되고, 후라이팬에 구우시면 약간 더 쫀득 바삭한 맛이 더 나는 것 같고 에어프라이기에 구워주면 그냥 바삭바삭한 맛이 나더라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 뭔가 이 쫀득 바삭, 이 쫀득 바삭이 맞는가? 쫀득 바삭이 조금 더 저하고는 맞아서 저는 후라이팬에 구울게요. 단 후라이팬에 구우실 때 주의할 점도 알려드릴게요. 자, 후라이팬에 구워주실 때 꼭 이 식힘망 준비해 주시고요. 불은 약불로 해주세요. 약불로 해준 상태에서 이거 바로 토스트 바로 올려주세요. 바른 쪽으로 뒤집어서 올려주시고 반대쪽에 또 한 번 더 이걸 발라주세요. 얇게 펴 바른다는 생각으로 발라주시면 되세요. 덕지덕지 아닙니다. 얇게 얇게 펴 발라주시면 되세요. 칼로리 폭탄이잖아요. 최대한 맛있지만 조금이라도 칼로리 낮추시려면 얇게 펴 발라주세요. 후라이팬에 구우실 때 중요한 포인트가 이걸 너무 색깔을 내려고 하지도 마시고요. 너무 바싹 구우려고도 하면 안 돼요. 그냥 어느 정도 색깔이 나면 뒤집어주고 이 자체가 그냥 눅눅할 때 이 식힘망에 건져내셔가지고 식힘망에서 이거를 다시 좀 바삭하게 만들어 주셔야지만 바삭 쫀득한 맛있는 맛이 되거든요. 일단 요거를 요 상태에서 어느 정도 됐다 싶으면 딱 뒤집어 주세요. 아직 덜 익은 거 보이시죠? 그리고 또 요것도 이렇게 하면 또 뒤집어 주세요. 설탕이 불과 함께 만나서 잘 타거든요. 그냥 이 자체를 바삭하게 구워보려고 요 후라이팬에서 계속 구우시다가는 금방 탈 수가 있어요. 그냥 약불에서 계속 구워주시고 다시 또 뒤집어서 뒤집어서 여기 보시면 색깔이 살짝 난 거 보이시죠? 요 정도만 해주시면 되세요. 요 정도가 전체적으로 골고루만 있게끔만 해주시면 되세요. 뒤집어가면서 구워주시면 되세요. 색깔 봐가면서 이거 금방 타니까 타면 맛없거든요. 타면 맛없는 게 아니고 타면 못 먹죠. 타면 못 먹으니까 자, 반대로 또 뒤집어 주시고 이쪽에도 뒤집어 주시고 중간 부분이 아무래도 불이 세기가 세니까 이게 골고루 중간 부분은 갈 수 있게끔 토스트 할 때는 그렇게 구워주시면 되세요. 요쪽이 이제 이쪽 편에 이렇게 중간으로 했다. 그러면 다음번에는 요쪽을 또 중간으로 해주시고 또 요쪽을 또 중간으로 해주시고, 그렇게 하면 전체적인 면이 골고루 이런 색감이 날 수 있게끔 구워질 수 있거든요. 자, 색깔이 아주 잘 났어요. 이게 다 된 거예요. 보면 꼭 덜 된 것 같잖아요. 바삭바삭, 바삭바삭하지 않아서 덜 된 것 같잖아요. 그게 아니고 이게 다 된 거예요. 이 상태가 다 된 상태거든요. 그래서 이 상태에서 바로 얘를 바로 이렇게 식힘망에 올려서 잠시 식혀주세요. 신기하게도 얘가 금방 바삭 쫀득한 맛이 나요. 겉은 바삭한 바삭바삭, 너무 그렇다고 또 너무 바삭바삭 버석버석 이게 아니라 바삭하다가 쫀득, 그리고 속은 부드럽고 바삭하다가 쫀득, 또 속은 부드럽고 이런 맛있는 흑당 토스트를 드실 수 있으세요. 이렇게 잠시 식혀두시면 되세요. 자, 오늘 벌써 다 끝이 났어요. 고민할 필요도 없죠. 이 흑당 토스트는 아메리카노와 찰떡궁합이겠죠? 이렇게 보시면 다 구워졌어요. 이게 식힘망에 잠깐만 놔두면 이게 바삭바삭 쫀득 바삭 쫀득 이렇게 코팅 시켜 놓은데 너무 바삭하지도 않고 너무 물렁물렁하지도 않고 너무 쫀득하지도 않고 딱 적당하게 맛있게 구워졌어요. 보여드릴까요? 자, 이렇게 이렇게. 맛있다. 아, 환상의 궁합. 자, 이 흑당 토스트하고 아메리카노는 정말 환상의 궁합이거든요. 집에서 꼭 한번 만들어 보시길 바랄게요. 버터 느낌 말고 잼 느낌으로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발라가지고 전체 코팅하듯이 구우시면 훨씬 더 진짜 정말 강추, 훨씬 더 맛있게 먹을 수 있거든요. 그러고 보니까 저랑 오늘 둘이 깔맞춤까지도 했네요. 맛있는 흑당 토스트 드시고 구독, 좋아요, 알림 꼭꼭꼭 꼭 부탁해요.